정말 이 천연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맛을 저희가 보장하고 있습니다. 천구백칠십 년생 정영입니다. 저희 진풍가문 새우젓은 광천에 많은 새우젓 가게들이 있지만 저희는 아, 그 수많은 가게들 중에서도 세 손가락 안에는 든다고 제가 자신을 합니다. 그리고 저희 진풍가문 새우젓을 사시면 어, 다 드실 때까지, 새우젓은 하루 이틀에 먹는 게 아니고 일 년을 김치를 담으면서 쓰는 젓갈인데요. 그걸 다 드실 때까지 변함없이 언제나 맛있는 김치를 담을 수 있는 것을 저는 어, 고객 여러분에게 어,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. 그냥 저희가 이 굴에서 익힌 새우젓하고 어, 냉장고에서 숙성을 시킨 새우젓하고 그 두 가지를 비교를 하면 냉장고에서 숙성시킨 새우젓은 짠맛만 남지만 이 토굴에서 익힌 새우젓은 감칠맛이라고 하죠. 그 고소하고 약간 달짝지근한 그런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이 굴에서 정말 숙성이 됐는지 안 됐는지 그거를 잘 알 수가 없어요. 이 진짜 토굴 새우젓은 숙성이 잘 되면 뽀얀 색깔하고 또 그다음에 냄새도 약간의 그 숙성시킨 김치가 익을 때 나는 그런 냄새도 나면서 그다음에 감칠맛도 있고 그래요. 그리고 이 새우젓을 천일염만 쓰고요. 새우젓 위에 이거 간을 맞추기 위해서 소금을 올리는데, 그럴 때 이 소금도 천일염을 써야 되고, 그다음에 저희는 어, 다른 곳에 또 차이가 있게 명주천에 저희는 올리고서 소금을 거기에다가 올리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지금은 건강을 많이 염려를 하고 또 건강에 좋은 음식을 많이 찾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 저희 진풍가문 토굴 새우젓은 합성 감미료나 그런 걸 하나도 섞지 않고 오직 소금하고 새우젓으로만 해서 정말 이 천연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맛을 저희가 보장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가족들 건강을 위해서 쓰시는 우리 어머니나 또 여러분들에게 저희가 정말 좋은 것으로 변하지 않는 맛을 지킬 수 있도록, 또 음식을 할 때에 언제든지 믿고 찾을 수 있, 있도록 저희가 항상 위생적으로 또 좋은 맛을 유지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